그러면 요거 겨드랑이 체온 측정하는 방법 정리 부탁드릴게요.
일단 이 앞에 센서 부분이 은색으로 되어 있죠.
네.
이 부분이 공기에 노출되면 공기의 온도가 섞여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센서 부분이 꼭 겨드랑이 전체에 다 감싸져 있어야 해요.
네네네.
그리고 겨드랑이에 물기가, 땀이나 뭐 물이 좀 있다, 물기가 있다면 수분은 날아가면서 열을 가지고 날아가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래서 원래 체온보다 낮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겨드랑이가 건조한 상태에서 전체를 다 겨드랑이가 감쌀 수 있도록 해서 1분
그냥 보여주시면 안 돼요?
제품은 1분, 10초 제품은 10초, 삐 소리가 날 때까지. 그리고 네, 삐 소리 납니다.
이게 삐 소리가 나요?
디지털 제품이라서. 그리고 옷이 아니라 맨살에. 맨살에.
맨살에.
그리고 막 격하게 운동을 하셨거나 또는 따뜻한 물로, 감기 걸리면 추우니까 따뜻한 물로 목욕하셨거나 그러면 피부에 따뜻한 온기가 더 있어서 내 원래 체온보다 높거나 낮게 잘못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목욕한 직후나 또는 운동한 직후에 재는 체온은 정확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네. 그러면 겨드랑이 맨살에 끼고 1분 정도 기다렸다가 보면 된다. 근데 낄 때 그러면 이 버튼을 눌러야 되나요?
눌러놓고 끼거나 아니면 낀 다음에 눌러도 상관은 없죠, 사실은.
끼면 되나요?
네.